반갑습니다. 모두가 이기는 투자 캡틴 큐입니다. 큐. <laughs> 자, 구독자 천 명 돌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영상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시청하는 구독자가 있다고 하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주간 증시가 매우, 매우 뜨거웠습니다. 지금 저도 삼성전자, 그 다음에 코스피 이백, 코덱스 이백 물려있는데 어, 증시가 이제 반등을 해서 어, 어느 정도 이제 회복이 됐고, 미국 증시는 이제 서른네 번 이상 지금 신고점을 계속 갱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는 어, 투자와 관련된 부분이 매우 어, 가슴이 따뜻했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다음 주 정말 지켜봐야 될 중요한 포인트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 정도 이 영상을 찍을 때 어떤 중요한 이슈가 있었는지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에스앤피 오백, 그 다음에 큐큐큐, 에스씨에이치디 제발 좀 꼭 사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영상을 보시고도 아직 한 주도 안 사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있다면 빨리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매수하고 저한테 어, 인증 보내면, 보내면 이제 커피 쿠폰 보내드리니까 꼭 이렇게 같이 호흡하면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좀 넘어갈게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여담이니까 그냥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어, 오늘 주제가 이제 십억을 모으면 발생하는 일들이에요. 어, 여러분들 이제, 이제 이거는 순전히 저의 경험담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께서 참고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떤 일이 발생되냐? 일단은 어, 제가 강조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여러분 일억을 반드시 모아야 된다. 이 억. 그쵸? 일억이 왜 중요하냐? 이 억이라는 의미에는 사람인과 뜻의라는 뜻이 있대요. 그래서 사람이 뜻을 세울 수 있는 돈의 최소 단위가 일억이라고 합니다. 사실 일억을 모으든 십억을 모으든 사람이 뜻을 세울 수 있는 돈을 이제 모은다는 뜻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 어, 제가 봤을 땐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제가 십억을 좀 모아본 의미에서 몇 가지 이제 저의 경험담을 이야기를 드리면, 일단은 크게 아무 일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어, 이십 대 때 이랬어요. 정말. 어, 내 통장에 정말 오백만 원만 있었으면 좋겠다. 또는 천만 원만 있었으면 좋겠다. 일억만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다 이렇게 생기고 뭐 불어나잖아요. 사실 지금 제가 과거로 돌아봤을 때 뭐 크게 뭐 어떤 변화적인 측면이 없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돈을 열심히 모았다고 해서 뭐 집에 있는 어떤 밥과 반찬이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냥 똑같아요. 이건 제 경험담이에요.
단, 어, 조금 더 욕심은 생기는 것 같아요. 큰 돈을 벌고 싶다. 왜냐? 어, 일단 돈이 생기니까 조금 여유가 생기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꿈도 커지는 것 같고 주변에 조금 힘든 사람, 어려운 사람들, 그다음에 가족, 친구 이렇게 둘러볼 수 있는 여유적인 부분들이 생겨요. 그래서 그 돈을 벌고 싶다는 어떤 의미가 사실은 주변 사람들한테 있어서 조금 더 챙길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아지는 부분들이 있어서는 너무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세 번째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마음에 들었고, 자, 이 네 번째는 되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어, 여러분 또 아셔야 돼요. 내가 잘해서 번 줄 알았다. 이게 진짜 중요한 포지션인 것 같아요. 십억을 사실 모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운이 좋았던 거예요. 정말 운이 좋았어요. 이게 왜 운이 좋았냐? 여러분 지금 수많은 경제 유튜버들 많이 보시잖아요. 주식 유튜버, 부동산 유튜버. 자, 결론은 하나였었던 것 같아요. 미국이 금융위기에 뭐 이천구 년 리먼 사태부터 해가지고 금리는 계속해서 낮아졌고 달러는 계속해서 풀었어요. 인플레가 발생되니까 둘 중에 하나였습니다. 주식을 들고 있던 사람 또는 부동산을 들고 있던 사람, 둘 중에 하나가 화폐 가치가 낮아짐으로써 그냥 내가 벌거나 모은 게 아니었어요. 그냥 운이 좋아서 올라간 것뿐이죠. 그러니까 이건 저는 순전히 운이었다고 생각이 돼요. 음, 저는 그래서 이거를 앞으로 예를 들어 뭐 십억에서 이십억 버는 게 어렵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실력은 저한테 없어요. 그냥 정말로 제가 돈을 버는 어떤 행위들은 미국이 양적 완화를 통해서 달러를 막 풀었을 때 화폐 가치가 하락돼서 자산, 주식이나 부동산이 올라가는 것 이외에는 제가 딱히 뭔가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계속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미국 주식이 우상향하는 이유도 결국은 엠투 통화량을 엄청나게 풀었기 때문입니다. 그게 제가 봤을 때는 구십 퍼센트예요. 구십 퍼센트. 이거를 아냐 모르냐가 저는 가장 큰 거였고, 변동성으로부터 워낙 단순하다 보니까 대응하는 게 늦었어요. 버티다 보니까 돈을 벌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담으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정확히 기억해요. 코로나 때 우리나라 코스피가 천사백 가까이 이제 떨어졌었어요. 이천에서 막. 그래서 이제 부모님한테 얘기했죠. 어, 우리 이제 부자가 될 기회가 왔다. 코스피가 이렇게 떨어졌다. 반토막이 났다. 얘기했더니 부모님이 왈, 어, 시훈아 뭐 걱정할 거 없다. 알아서 다 오른다. 그 경험을 워낙 많이 하셨나 봐요. 근데 이제 이때 뭐 더 추가할 돈은 없었기 때문에 뭔가 더 큰 이익을 보지 못했지만 결론은 이런 변동성으로부터 무덤덤했더니 돈을 더 벌게 됐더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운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다섯 번째가 조금 마음이 아픈 이야기예요.
돈을 벌다 보니까 또 시간이 지나서 나이가 먹다 보니까 모든 어떤 투 행위, 차를 사거나 집을 사거나 소비와 관련된 것들, 학원을 보내거나 또는 어떤 옷을 구매하거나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투자와 관련된 기회비용으로 인식이 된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복리효과와 칠십이의 법칙이 다 비교가 되는 거예요. 어, 제가 외제차를 일억을 사고 싶어. 그러면 이 일억이 칠, 팔 년만 지나면 이억이 될 텐데 이 이억에 대한 기회비용을 과연 내가 잡을 것이냐 포기할 것이냐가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이 되게 쫀쫀해지는 거죠. 왜? 다 이제 돈으로만 보이는 거야. 이제 이게. 어, 내가 좀만 버티면 이제 이게 두 배가 될 텐데 사고 싶은 것도 못 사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돼버리더라고요. 이거 정-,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가슴이 아프면서도 어, 어쩔 수 없는 일이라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십억을 모았더니 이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평소 생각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항상, 어, 좀 뒤돌아보게 되고 좀 이렇게 돈을 씀에 있어서도 이런 기회비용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더라. 자, 근데 이제 여러, 여담으로 여러분들께 꼭 하고 싶은 얘기가 하나가 더 있어요. 이건 이제 성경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결론은 돈과 관련된 이야기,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 합니다. 솔로몬이 이렇게 말했대요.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차지하지 않는도다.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십억을 번 사람은 이십억, 이십억을 번 사람은 뭐 삼사십억, 오십억은 백억, 백억은 이백억, 이백억은 천억, 끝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혹여나 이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고 하면 아마 여러분들이 어떤 일정 정도의 일억 모으기든 이억 모으기든 또는 십억을 번다? 제가 봤을 때는 저랑 같은 보통의 평범한 단무지 투자라고, 단무지 투자자라고 생각이 된다고 하면 저와 같은 생각을 하게 될 거라 생각이 되니까 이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욕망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제가 오늘 강조한 이 부분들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주변에 많은 것들, 돈을 많이 벌면 많이 베풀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저는 여-, 여담은 여기까지인 거고요. 오늘 또 그래도 몇 가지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할게요. 이슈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넘어갈게요. 자, 이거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이번 한 주에, 어, 가장 재밌었던 게 이 미국 대선 토론이었던 것 같아요. 와, 저는 이 영상을 보고서 역시 투자는 반드시 미국에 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됐습니다. 이제 조 바이든과 이제 트럼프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부인 임신 중에 성인 배우와 잠자리를 갖고도 무슨 소리 한 거냐. 길고양이 수준의 도덕성이냐. 이게 서로 비판 비방하는 게 역시 우리나라랑 차원이 달라요. 우리나라는 여-, 이렇게까지는 하진 않아요. 돌려서 약간 까긴 하지만 이거는 그냥 뭐 대놓고 뭐 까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존중하는 분위기 속에 또 선거판이 흘러간다.
제가 자세한 내용은 모르지만 공개 토론하는 이 뉴스에 나와서 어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들, 야 진짜 언론의 자유가 보장됐구나. 이거 잘못하면 감옥 가는 거 아닌가 싶은데 진짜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아무튼 재밌어서 하나 갖고 왔고요. 저는, 저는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저는 어 예측을 하건대 트럼프가 되지 않을까. 트럼프. 제가 그 트럼프라는 모자 갖고 있잖아요. 트럼프. 그쵸? 음, 뭐 트럼프가 사실 뭐 좋아서라기보다는 이제 미국 증시 이제 과거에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을 했을 때 정말 그레이트 아메리카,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겠다는 어떤 표어를 가지고서 솔직히 일방적으로 막 밀어붙여서 증시가 많이 이제 올라갔죠. 그때 좋은 추억이 있는 이제 미국 투자자들은 아마 트럼프를 좋아할 수밖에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정치와는 관련이 없지만 짧게나마 이렇게 트럼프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예측을 해볼 것 같고요. 만약에 된다고 하면 인정사정 없이 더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정말 둘 중에 하나예요. 엄청 오르던가 어 이제 아니면 이제 엄청 떨어지던가, 이건 뭐 둘 중에 하나는 당연하겠죠. 근데 트럼프가 아무, 아무튼 자국을 우선하는 그런 주의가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이 더 강건하게 오르지 않을까. 근데 이제 반면에 또 다른 게 금리가 너무 올랐기 때문에 금리 인하 이슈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뭐 금리가 인상이 되면 증시가 안 좋다 뭐 이런 평가도 들었지만 지금은 거의 뭐 코에 걸면 코걸이, 귀거, 귀에 걸면 귀걸이 수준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저는 조심스럽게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오늘 내용을 갖고 왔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쵸. 올해 미국 에스앤피 오백 역시 계속해서 지금 돌파를 하고 있다는 이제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반가운 소식인 것 같고요. 올해 에스앤피 오백 투자자들은 굉장히 만족을 했을 것 같아요. 뉴스상 수치로 보면 이런 것 같아요. 어, 올해 기점으로 나스닥은 이십삼 퍼센트, 에스앤피는 오백은 십육 점 팔 퍼센트, 코스피, 아, 우리나라는 이 정도밖에 오르지 않았다. 그래서 역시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거 지수 투자 하세요. 그럼 뭐 어, 어디다 할 거야? 여러분 다 얘기할게요. 오늘 또 댓글에 달린 게 뭐냐면, 아, 나스닥 미국 주식 뭐 그러니까 어렵고 힘들고 뭐 투자하기 어렵다, 위험하다. 뭐 어디다 투자할까요, 여러분? 할 데가 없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뭐 현금으로 갖고 있는 것도 뭐 나쁘진 않겠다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상승장이 올라왔을 때는 좀 분위기를 봐서 사는 것도 괜찮고 계속해서 적립식으로 꾸준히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듭니다. 물론 빠질 수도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아, 그러나 지금 분위기로는 아직 예단하긴 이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미국 증시가 계속 지금 이렇게 우상향하는 차트를 제가 갖고 왔습니다. 쭉 올라가고 있죠. 그러나 이것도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뭐 이 자연의 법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결론은 중력의 법칙이 뭐예요? 어쨌든 산이 깊으면 골도 깊습니다. 여러분, 이건 제가 봤을 땐 진리인 것 같아요. 뭐 지금부터 뭐 더 오를 수도 있겠다 가정하겠지만 그만큼 골은 더 깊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도 항상 조심스럽게 알고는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어, 여러분 이제 이런 거 제가 이제 찰스 슈왑 회장님이 쓰신 책을 하나 갖고 오면서 이제 위기와 관련된 거 지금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체크를 해왔어요. 자, 이런 느낌인 거예요, 지금. 최고점 돌파. 지금 투자를 처음 하신 분들 기분이 매우 좋을 수가 있어요. 어, 세상을 다 가진 것 같다. 지금 이 딱 이 타이밍이야. 그러나 흘러내릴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이 만약에 이때라고 하면 이 영상이 아마 성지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역사는 반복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런 절차들을 똑같이 거치죠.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지금이 맞는지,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이런, 이런 상황들이 이제 여러분들 옵니다. 똑같이 와요. 근데 지금 이제 이렇게 어, 지금 딱 이 포인트예요. 이 포인트. 참고적으로 갖고 왔고요. 어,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가 지난번 영상에도 올렸지만 멀리서 봤을 때는 결국은 희극으로 전 끝날 거라 생각이 돼요. 폭락장이 오더라도 멀리서는 희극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근데 가까이에서는 이제 비극이 시작이죠. 꼭 여러분들이 이 투자를 하면서 알아놔야 돼요. 특히 지수 투자자. 언젠가 조정은 온다. 반드시 옵니다. 크게 옵니다. 삼십 퍼센트 옵니다. 그게 지금은 아닐 거라 생각이 돼요. 어, 저는 향후 뭐 한 삼 년, 사 년 아닐 거라 생각이 돼요. 그러나 올 때는 여러분들이 안전벨트를 꽉 매야 된다라는 부분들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죠. 이때 사면 안 되냐? 그거는 여, 여러분 절대 못 사요. 불가능한 얘기야. 절대 못 사요. 인간의 심리가 그렇게 받쳐주질 않아요. 저도 못 사요. 그래서 저도 못 사기 때문에 그냥 기계적으로 매수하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또 오늘 나눌 얘기가, 아, 이 얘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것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현금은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지금 아파트값 저는 개인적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무조건 올라갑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통화량이 사천조를 돌파를 했대요. 돈을 그만큼 많이 풀었다는 얘기예요. 아파트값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지금 주식 올라갑니다. 이 돈이 어디로 가겠어요? 이 돈이 흘러가겠죠. 이런 부동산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는 지금 부동산 비중이 금융으로 치면 이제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주식 이런 금융의 부주-, 비중이 이십 퍼센트래요. 팔 대 이야. 부동산이 팔십이야. 저는 개인적으로 과감없이 얘기하자면 미친 나라예요. 그러니까 진짜 말이 안 돼요. 부동산의 팔십 퍼센트 이상? 이게 무슨 부동산은 투자를 안 하면 안 되게끔 정책을 조성해 놨어요. 다 가난해지는 것 같아요. 대출 막 엄청 받아다가 그거 뭐 집값 올랐네. 여러분 그 나중에 이게 뭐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지 잘 모르겠어요. 나중에 육십, 칠십 돼서 여러분 제가 이 얘기 하나만 하고 싶어요. 여러분 강남 거지 돼요. 강남 거지. 제가 진짜 이 얘기할게요. 강남 거지. 이, 이 강남 거지가 뭔지 아세요? 육십에서 아니 전 비하한 얘기가 아닙니다. 그냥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산은 다 이삼십억이야. 부동산은 다 있어. 근데 돈 하나도 안 써요. <laughs> 돈 자체를 써본 적이 없어. 건강하지가 않아요. 애당초. 그러니까 이거 나중에 그럼 상속세 삼십억 이상 과세표준 오십, 뭐 오십 퍼센트 다 때려 맞아요. 그냥. 그러니까 결론은 뭐 나라 좋은 일 시키는 거밖에 안 된다. 뭐 은퇴 준비, 노후 준비, 부동산 한 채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저는 어 제가 이제 만약에 정말 미래를 생각했을 때 우리의 후손들이 너무 불쌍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취업 이제 시작하는 애들. 아, 내 비전이 부동산을 사는 거다. 내 재테크의 첫 시작이 부동산, 부동산, 부동산. 그러니까 좀 허심탄회한 얘기가 좀 길었는데 이 부동산을 계속 강조해서 과연 우리나라가 이제 미래가 있을 거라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옛날에는 저 때만 해도 부모님께서 차 사지 말고 부동산부터 먼저 사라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제가 과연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생각을 이제 돌아봤을 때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여러분? 투자는 해야 됩니다. 왜냐? 생존해야죠. 그렇다고 국가의 정책에 또는 전 세계 정책에 거스를 수는 없어요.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저는 지금 살 때가 가장 싸다. 이 뉴스를 봐서라도 지금 싸다. 그러니 집을 사든 큐큐큐를 사든 여러분 꼭 자산을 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듭니다. 어, 오늘 좀 횡설수설 얘기가 길었는데 퇴근을 앞두고 피곤한 마음이 저도 가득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어, 아무튼 오늘 이제 여러분들과 짧게나마 또 이렇게 한 이십 분 정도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어, 자, 투자 다시 말씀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에스오, 에스앤피 오백 큐큐큐부터 좀 시작을 했으면 좋겠고요. 어, 어떻게 계좌 개설하는지 모른다, 어떤 이티에프를 사는지 잘 모른다, 그냥 저한테 카톡 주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는, 어, 캡틴 큐로 남아 있겠습니다. 매일 카톡 남겨놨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됐다고 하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고, 어, 여러분들과 함께 이 채널 반드시 좀 예쁘게 잘 키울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쨌든 금요일이기 때문에 횡성수성 내용을 마치지만 주말에 또 나와서 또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